에스케이씨를 먼저 볼까요? 김떡상이 좋아하고 투자도 하고 있는 기업이죠. 이차전지 동박은 세계 일 등이죠. 반도체 소재 사업도 업황이 좋기 때문에 계속 좋을 거고요. 거기에 썩지 않는 바이오 플라스틱 사업을 함께 영위하고 있어요. 바이오 플라스틱은 계속 성장할 사업이네요. 그냥 좋은 거 다 하고 있네요. 팔만 원 초반부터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이죠. 김떡상은 한 주도 판 적이 없어요. 장기 투자할 종목이니까요. 그럼 일봉 차트를 볼까요? 최고가에 있죠. 엄청 강하긴 하군요. 팔만 원부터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주구장창 매수 의견을 드렸습니다. 일단 지금은 위치상 최고가에 있으니 부담은 있죠. 하지만 조정을 이어간다면 째려볼 종목이에요. 일단 지난 조정으로 인해 십이만 원 초중반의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죠. 하방이 탄탄하다는 거예요. 매수는 오일선이 위치한 십삼만 원 초반은 기다려야죠. 혹시나 십삼만 원이 깨지면 십이만 원대에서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십이만 원 중반에는 나름의 신뢰할 수 있는 지지라인이 구축이 되었으니까요. 물려도 되는 주식이에요. 에스케이씨는 제가 팔만 원에 시작할 때 이미 세 배 먹을 주식으로 찜하고 시작한 주식입니다. 아직 두 배도 못 먹었으니 더 길게 갖고 가야겠군요. 홀딩하시죠. 에스케이씨도 시장이 무너질 때 꼭 째려볼 종목이니 찜해두시고요. 다음은 오랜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봅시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십일선을 깨며 공포 분위기를 만들었죠. 이때가 기회였군요. 혹시 공포에 털린 분은 없으시죠? 어쨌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뻔하지만 결국 이십일선을 회복했어요. 이렇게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는 따놓은 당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좋네요. 지금 사도 되냐고요? 미리 샀어야죠. 꼭 뒷북을 치시는 분이 계시죠. 그래도 보아하니 지금도 접근은 가능하네요. 지난 조정에서 못 산 것이 아쉬우니 그래도 되도록이면 이십일선 부근에서 가볍게 접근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목표가요? 벌써부터 팔 생각을 먼저 하시나요? 업황이 꺾일 때까지 들고 가시죠. 지금은 팔 생각을 할 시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보유자는 당연히 홀딩이죠. 어제 오늘 멤버십 회원님들과 살펴보며 투자 중인 반도체 기업들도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네요. 원익아이피에스와 솔브레인도 지갈길 잘 가고 있고 에스엔에스텍도 안 죽는다고 꾸역꾸역 잘 버텨주고 있네요. 멤버십 종목들이 대체로 좋은 수익을 안겨주고 있어요. 이대로 잘 체크해가며 두 배, 세 배 먹는 떡상을 만들길 바랍니다. 김떡상이 함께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SK텔레콤도 오랜만에 살펴봅시다. 얘도 좋네요. 작년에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십만 원 초반에서 매수해서 고배당 확정하고 지금도 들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처럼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내지는 못해도 배당을 포함한 이 정도 수익이면 충분하죠. 일봉을 보면 육십일선을 지려 밟으며 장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심지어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까지 수렴을 하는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으니 에너지도 잘 모으고 있네요. 어쨌든 오늘 상승으로 모든 이평선 위로 다시 복귀를 했으니 뭐라고 깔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앞선 구름 저항들이 얇아지며 희마리가 없어지는 게 보이죠. 조금만 더 잘 버티면 구름 위로 올라설 가능성이 있으니 잘 지켜보자고요. 구름 위로만 올라서면 마음 편히 보유하면 되겠죠. 구름 아래 있어도 마음 편히 보유할 수 있어요. 어차피 삼십만 원은 가야 하니까요. 신규 매수요? 이십만 원 초반부터 투자해온 종목인데 지금까지 안 사고 뭐 하셨나요? 또 뒷북이시죠. 이십사만 원대는 기다리며 접근해 보시죠. 육십일선이 위치한 이십사만 원 초중반에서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짧게 보신다면 이십육만 원을 목표로 설정하셔도 됩니다. 비중이 과도한 경우도 그 정도에서 정비를 한번 하면 되고요. 어쨌든 이상무네요. 다음은 SK이노베이션을 볼까요? 생각보다 잘 버티네요. 하지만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데드크로스가 나왔고 어제 오늘 이십일선 부근에서 저항을 받거나 뚫지를 못하는 흐름은 경계를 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SK이노베이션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합의가 잘 돼야죠. 합의만 잘 끝나면 악재 소멸로 깡패 주식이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당연히 기대를 하지 말아야죠. 그 전까지는 쭉 빠져서 좋은 매수 기회가 나오기만을 바라면 됩니다. 일단 월요일에 이십육만 원대에서 반등이 나왔으니 이십육만 원대는 강력하진 않지만 일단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은 알 수 있네요. 이 정도면 김떡상이 지목했던 이십사만 칠천 원 라인은 무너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요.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데 불확실성이 사라져야만 가능할 것 같죠. 그럼 중요한 수급도 봅시다. 다행히 외국인이 잘 사주고 있네요. 과거 엘지화학 물적 분할이 터지고 외국인이 무식하게 사모았죠. 결국 외국인의 힘으로 엘지화학은 백만 원까지 갔는데요. SK이노베이션의 악재를 매수 기회로 보는 걸까요? 그렇다면 나쁘지 않은 거네요. 이것도 중요한 체크 포인트네요. 별표, 땡, 밑줄, 저악. SK이노베이션의 투자 전략은 뻔하죠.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최대한 싸게 모으면 됩니다. 혹시나 이십만 원 중반대까지 조정을 받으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얘도 길게 보면 이상무죠. 보유자는 당장은 괴롭더라도 홀딩하시죠.
마지막으로 에스케이를 봅시다. 대박이네요. 정말 대박이에요. 갑자기 왜 그러냐고요? 우리 앞서 살펴본 꿈의 기업들의 주인이 바로 에스케이지주잖아요. SKC, SK텔레콤, SK이노베이션, SK하이닉스의 주인이죠. 그 밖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있죠. 그리고 비상장 기업인 에스케이팜테코도 있네요. 에스케이팜테코도 비상장이지만 꿈의 기업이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이 바이오 씨엠오 기업이죠. 씨엠오는 계속 호황이 이어지고 있어요. 에스케이팜테코를 에스케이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데요. 에스케이팜테코만 해도 십조의 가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케이 주가에 이 가치가 반영이 안 된 것처럼 보이네요. 그뿐인가요? 에스케이는 중국의 동박 기업인 왓슨까지도 지분 투자를 했네요. 세계 최대 이차전지 동박 생산이 가능한 기업인데요. 에스케이씨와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업 구조를 만들었군요. 그뿐인가요? 수소 사업까지 뛰어들었으니 에스케이 하나만 투자해도 세상 유망한 미래 먹거리 사업에 다 투자하는 거네요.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수소, 빅데이터 등 다 있네요. 그런데도 시총이 꼴랑 이십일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찜해야겠군요. 얘도 앞으로 두 배, 세 배 먹을 주식으로 찜하자고요. 근데 뭐가 걱정이죠? 일봉 차트를 봅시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악재가 나와도 삼십만 원을 버티어주고 있군요. 저도 에스케이는 이십만 원대부터 투자했고 삼십만 원이 넘어서도 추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물려도 되는 기업이니까요. 삼십만 원이 깨질까요? 삼십만 원에 걸쳐 있으니 충분히 가능하네요. 하지만 빠질수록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오는 거죠. 그럼 중요한 지지라인들을 체크해 봅시다. 이십만 원 후반대 지지가 일단은 가능해 보이네요. 하지만 혹시나 시장이 무너져도 육십일선은 절대 안 깨지는데요. 육십일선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지금은 이십칠만 원 정도에 있죠. 많이도 올라왔군요. 이 정도는 절대 안 깨진다고 보면 돼요. 에스케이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불확실성만 해소가 되면 깡패 주식이 되겠군요. 에스케이는 더 볼 것도 없이 뻔하네요. 보유자는 더 빠진다고 해도 뻐기면 됩니다. 어차피 큰 수익 줄 거니까요. 매수는 빠질 때마다 계속 사시죠. 당연히 지금도 매수가 가능하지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불확실성이 언제 해소될지는 모르니 최대한 싸게 모아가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정말 이십칠만 원 정도까지 빠지면 어떡하냐고요? 뭘 어떡해요. 최악을 얘기하는 거니 쫄지 마시고요. 길어야 한두 달이죠? 어차피 더 길게 보면 사십만 원 위를 향할 겁니다. 두고 보시죠.